안녕하세요. 약초꾼 이형설입니다. 오늘은 제가 몇 년 전 야생화를 담으러 백두산을 갔었습니다. 그때 힘들게 담은 백두산 야생화 칠십 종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백두산에서 야생화를 찾아다니며 카메라에 담는다는 것은 무척 힘든 일이었고, 지금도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산에서 길을 잃어버렸는데 몇 시간의 고생 끝에 영상에 나오는 중국 부부의 도움으로 무사히 일행들과 합류할 수 있었습니다. 지금도 가끔 고마움에 생각이 나는 분이시며 영상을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백두산 야생화 칠십 종 영상 시작합니다.